자, 안녕하십니까. 럭키농장의 럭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육일 십육 시 삼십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집게에 이어서 그냥 칠월 달에 일 년차 나무에 어떤 것들 해줘야 될 것들 그냥 몇 개 이제 생각나는 것들이 있어서 요렇게 또 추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뭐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그냥 여기 이제 유인선 목표 지점까지 도달했으면 적심해주는 작업도 이제 필요할 것 같고, 여기에는 이제 유인선이 여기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 두 개를 남기고 적심을 했는데, 어떤 거는 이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를 이제 지나쳤지만 그 위치에서 적심을 해준 것들도 있습니다. 올해 작년에는 이제 단초전지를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결과지 높이가 크게 상관이 없었지만 여기 있는 밭에는 한눈 전지를 할 거라서 여기 마지막에는 이제 보통 나무의 세력 수세가 가장 힘이 끝까지 몰리기 때문에 이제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절간이 너무 길어져 버릴 수도 있으니까 원하는 지점보다 한두 개라도 두세 개라도 이제 여유 있으면 다섯 개 정도는 남겨두고 이제 적심을 했다가 어느 정도 자라면 원하는 지점에서 다시 적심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밭에는 지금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비닐을 양쪽으로 이제 버려 놓았는데, 이제 그냥 물이 많이 없더라도 어느 정도 저희 같은 이제 점토질, 그리고 요렇게 어떻게 보면 속된 말로 이야기 이제 어른들이 이야기하는 쪼대흙에는 요거를 비닐 멀칭을 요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일, 이십, 이삼십 센티미터 정도는 벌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한낮에 물을 주고 제가 손을 넣어 보니까 완전 사우나가 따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여유가 되시면 요것도 조금 이제 넓혀 줌으로써 흙도 뿌리도 숨을 쉴 수 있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런 것도 아까 영상을 찍긴 했지만 집게 작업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많이 자랐습니다. 이제 저도 그래도 하루에 그냥 삼십 분 한 시간 정도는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보고 있는데, 맨날 오다가 보니까 몰랐는데 이제 전체적으로 넓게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거의 어우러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아직까지 못 자란 곳도 중간중간 있습니다. 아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나무는 아직까지 오늘 적심을 했기 때문에 요거를 제거하지 않았는데, 부초가 나와서 유인을 하면 여기 있는 바인더 끈을 바로 이제 제거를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몇 나무는 벌써 많이 파여서 홀쭉해졌더라고요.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 하면 나무의 이제 뿌리 대부 현상, 대목 대부 현상도 마찬가지겠지만 요렇게 가다가 갑자기 양분이 올라오다가 갑자기 좁아지면 쉽게 혈관이 갑자기 막히면 영양분 그리고 뭐 혈액, 수분 같은 것들 이동이 원활하지 않으니까 병목 현상이라고도 하는데, 너무 좁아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런 것들은 이제 바로바로 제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많이 자란 것 같습니다. 줄당 이제 여기도 다음 주 정도만 되면 다 채워질 것 같고, 요 줄은 이제 거의 다 채워졌고, 요쪽 줄도 이제 앞에만 제외하고 이제 다 채워진 것 같습니다. 여기 요 나무는 원래 T자로 받으려고 요렇게 오늘 되어 있었는데, 요거는 이제 칠월 말까지 다 못 자랄 것 같아서 여기는 이 미터에 하나씩 이제 심어 놨는데 요거를 바로 눕혔고, 요 나무도 적심을 해서 두 가지로 갈 거를 한 가지로 유인을 해서 이 미터 이번 달 말 팔월 초까지 자랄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라서 요렇게 이제 눕혀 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거의 많이 자랐습니다.
요런 것들은 이제 겹쳐서 키울 건데 한쪽은 철사 밑으로 한쪽은 철사 위로 해서 키우려고 지금은 너무 순이 어려서 이렇게 위로 올려 놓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자랐는데 요 나무는 이제 조금 샴도 아닌 것이 잘 나가다가 갑자기 요렇게 되어 버렸습니다. 잎도 두 장, 줄기도 두 장. 그래서 여기에 적심을 하고 요거를 키울지 아니면 요거 하나만 적심을 하고 키울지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라서 잠깐은 생각을 하려고 요 상태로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쪽도 나름 양호한 것 같고 요쪽도 거의 다 이제 자랐고 요쪽도 중간중간 조금씩 빈틈이 있지만 이제 다음 주나 다다음 주까지는 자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요쪽에는 이제 한 나무만 못 자란 것 같고 이제 요쪽으로 갈수록 저희 밭은 점점 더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요쪽 줄까지만 해도 다음 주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자랄 것 같은데 여기 세 줄이 문제이기는 합니다. 요 세 번째 줄도 괜찮은데 첫 줄, 두 줄이 가장 문제고 요쪽에는 이제 조금은 늦지만 나름 열심히 자라고 있습니다. 저기 저런 나무는 꽤 많이 커지고 나무도 굵어졌습니다. 이제 빨리 키우신 분은 벌써 삼 단 유인선까지 가서 적심한 분도 계시다는데 저는 뭐 요렇게라도 자란 것에 대해서 만족을 하면서 이제 계속 해서 나가려고 합니다.
여기도 이제 조금은 늦지만 아마 요 정도 이제 자람새 늦게 깨어나기는 했지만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서 많이 남았지만 그래도 이번 달까지는 아마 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칠월 달에 보통 이제 하셔야 될 작업들이 아까와 같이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유인성 바인더 끈을 제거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어느 정도 몇 장을 키우실 건가 그거에 따라서 이제 적심 끝을 막아 줌으로써 나무가 더 튼튼하고 어느 정도 저장 양, 양분을 더 이상 에너지를 축적 소비하지 않고 축적할 수 있도록 돕는 거, 이제 그런 것들. 그리고 비닐 멀칭이 이제 물 빠짐이 잘 되는 곳에는 상관이 없지만 물 빠짐이 잘 안 되는 곳은 비닐 멀칭을 조금이라도 걷어줌으로써 토양이 이제 흙과 뿌리가 숨 쉴 수 있는 거, 그리고 음 요렇게 이제 적심하는 거, 그런 것들을 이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여기 밭에 한 이틀 전에 노린재랑 뭐 이것저것 응애 탄저 이제 삼 년차 밭에 치고 남은 걸로 해서 이제 약을 쳤음에도 불구하고 노린재랑 선녀나방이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은 이제 필요에 따라서 추가적인 방제를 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럭키농장의 럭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